전 세계가 어, 태풍 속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미국이 앞으로 달러화를 강세로 만들기 위해서 달러 가치를 인상시켜. 그러면은 인상시키면서 아시아 경제를 몰락을 시킬 거예요. 중국한테 보복하기 위해서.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미국하고 중국이 지금 무기전쟁을 하는 게 아니라 환율전쟁을 하기 시작해요. 구독과 공유하면은 재수 좋은 좋은 일이 생길 거야. Right now. 그 허경영을 십 년간 묶어놨는데 이제 일 년 남았죠? 그 요거는 복권해 줄 수 있는 거죠? 그 내가 복권돼서 안 나가면은 이제 문재인 더불어민주당 백이십삼 석, 백이십삼 석에 더불어민주당이 하는데 이 당이 다음에 국회의원 선거 때 몰락할 가능성이 있어요. 왜? 백칠십칠 명한테 계속 끌려다니다가 총선에서 이기겠어요? 그러니까 나라가 전쟁 시대로 들어갈 수도 있다. 또 이분이 제일 먼저 더불어민주당은 사드를 없애겠다. 뭐 이렇게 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앞으로 혼란한 정국이 예상되고 있고, 박근혜 대통령을 이백삼십사 명의 국회의원이 탄핵을 했어요. 맞죠? 그러면 이백삼십사 명의 국회의원이 탄핵했는데 실제 민주당 세력은 백이십사 명이에요. 새누리당에서 이제 이렇게 지원을 하고 무소속이 막 지원을 하고 다른 당에서 막 지원을 한 거야. 그래서 이렇게 이백삼십사 명이 됐는데 이런 국회의원들은 국가 지도자 정신교육대 보내고 새로 백 명을 내가 뽑죠. 임시로. 임시로 뽑아가지고 내 정책이 한 달 이내에 전부 통과되죠. 과감하게 통과되겠죠. 이래서 하는 정치. 그것은 태양이야, 태양. 태양인데 지금 이 사람들이 하는 거는 촛불이야. 이걸 전국을 밝힐 수 있나요? 그리고 이 태양은 무슨 천부경에, 이 우리가 말하는 천부경에, 천부경에 태양은 무슨 무슨 태양이 있어요? 본태양, 진태양, 무슨 태양이 있어요? 네, 무슨 태양이지? 가태양. 그러니까 이 태양이 이렇게 있는데 허경영에는 여기 무슨 태양일까?
본신 본태양이죠? 그럼 하늘에 있는 태양은 뭐예요?
일시무시 석상거 무진본
신태양. 알겠죠? 그러면 이 본신 본태양은, 에, 본신 본태양은 왜 여러분에게 이 백척간두를 피해갈 수 있냐 보시면은 본신 본태양이 나타나려면은 세계가 혼란해야 돼.
일생일사
미국에서 트럼프 같은 사람이 나와야 한반도에서 본태양이 나오는 시기가 되는 거예요. 미국의 정신이 이상한 사람처럼 확 트럼프 같은 사람이 나와서 막 북한을 공격하겠다, 뭐 하겠다, 막 이런 말을 하는 사람이 나와야 한반도에서 본태양이 나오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전 세계가 어, 태풍 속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미국이 앞으로 달러화를 강세로 만들기 위해서 달러 가치를 인상시켜. 그러면은 인상시키면서 아시아 경제를 몰락을 시킬 거예요. 중국한테 보복하기 위해서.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미국하고 중국이 지금 무기전쟁을 하는 게 아니라 환율 전쟁을 하기 시작해요. 그리고 그 피해는 우리가 솔방 입어야 돼요. 우리는 일본은 국가 경제 지디피의 사 퍼센트밖에 안 돼, 수출이. 근데 우리는 뭐예요? 팔십 퍼센트예요. 팔십 퍼센트. 북한은 거의 없어. 전쟁 나도 손해볼 게 있어 없어? 미쳐봐야 본전이야. 그 사람들은 전쟁에서 미쳐봐야 무너질 것도 없어 그냥. 그래 그래요? 근데 우리는 아파트가 저 팔당댐에다가 북한에서 이상한 화학탄을 하나만 넣어버리면 백 년간 우리는 수돗물을 먹어 못 먹어? 못 먹어. 모든 아파트에서 식수화로 전쟁이 일어나야 되고 이, 이 오천만 명이 물을 못 먹어. 물을 수입해 와야 돼. 그 여러분들은 그 여기가 얼마나 위험한 데인지를 모르는 거야. 예를 들어서 팔당댐에 이상한 폭탄이 하나 투하돼 버렸다. 그러면 이천만 명은 딴 데로 가서 물을 구하러 가야 돼. 살 수가 없어. 그러고서 안 그러겠습니까? 근데 그 사람들이 어 이상한 사람을 보내가지고 이런 봉지 하나를 팔당댐에다 던져버렸다. 차 타고 가다. 그럼 그 안에 뭐가 들었어요? 그 물이 김정, 김정남의 얼굴에 이렇게 바른 거, 그런 미생물이 있어 없어요? 하나만 넣어버리면 백 년간 우리는 물 못 먹어. 그 요만한 봉지에 비닐봉지 하나만 던져버리면 돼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한국 안보는 너무 허술해. 근데 그 팔당댐에 가 보면은 아무도 뭐 물 관리에 대해서 고쳐주는 사람이 있어 없어요? 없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무방비 상태에 노출돼 있고 국가 지도자는 국민들한테 교육을 시키지 않고 있어요. 알겠죠? 지금 내가 이렇게 쳐다보면은 내가 어 이제 서서히 이제 기지개를 켜야 돼. 알겠죠? 그래서 이런 촛불 따위를 들고 촛불을 가지고 권력을 잡은 자들이 촛불밖에 더 켜겠냐고. 그래 안 그래요? 태양을, 태양이, 이 태양도 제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가장 태양이 햇볕과 햇빛과 햇살이 있다고 그랬죠? 이 햇빛이 나오는 시간이 하루 중에 언제예요? 정오야, 정오. 옷이란 말이야, 옷이. 이 옷이가 우리 한반도의 말 모양이야. 우리 한반도 말이라고 그랬죠? 말 모양 맞잖아. 이 오자를 잘 보세요. 호자를 볼 때 이 오자가 있어 없어요? 정오하는 오자가 여기 있어 없어요? 이 흰 말씀을 가진 말이 백마야. 백마. 백마가 와야 돼요. 그러면 이 흰 말이 나타날 때 정오라는 걸 증명해 주는 거예요. 이름에 오를 정오를 달고 왔어. 하도 여러분들이 시비를 걸어서 하니까 가짜들이 진짜처럼 돌아다니니까 아예 이름에 나는 정오의 태양이지 저녁 태양이 아니야. 아침 태양이 아니야. 정오의 왜 태양이냐? 정오의 태양은 해가 위에서 바로 내려와 안 내려와? 어떤 물건이 있어도 그림자가 있어 없어? 없어. 모든 사람을 똑바로 비춰줘. 근데 한 시, 두 시, 세 시 돼버리면 그늘이 있어 없어요? 그러니까 이 촛불은 노다지 그늘을 만드는 거야, 그늘을. 여기 촛불 들고 있으면 저 집은 깜깜해. 저기는 그늘이야. 맞아, 맞아요. 태양은 위에서 골고루 탁 돼버리니까 전부 그거를 본태양이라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본신 본태양이 나올 때는 이 진태양과 같은 빛을 가져오는데 진태양도 그늘이 있어요. 해가 여기서 볼 때 집이 이렇게 생겼으면 집이 이렇게 생겼으면 <laughs> 여기 처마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 그늘이 있어 없어요? 요만큼이 그늘이야. 그렇죠? 근데 본태양은 여기 그늘이 있어 없어요? 없어. 모든 사람들에게 골고루 잘 살게 되는 거예요. 알겠죠?